사전에 충분한 훈련이 없다면 실제 현장에서 잘 대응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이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땀을 흘리셨고 또 그, 그 노력을 오늘 아마 서로 경쟁하고 아마 평가를 하실 것 같습니다. 평소에 여러분들이 훈련하고 연습한 노력이 결국은 소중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펼쳐지는 소방기술 경연대회인 만큼 평소 여러분이 현장 대응 능력을 배양하기 위해서 그동안 연마한 실력들을 기대 이상으로 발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소방기술 경연의 장이 됨은 물론 도내 소방관서 직원 여러분의 상호 교류와 합의 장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 또한 여러분의 소방관의 기도를 마음속에 새기고 여러분을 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모쪼록 이 소방경영기술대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명예와 여러분의 긍지가 더 한층 소중하게 기억되고 또 확인되는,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긍지가 더욱 만들어져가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재작년에 발생한 세월호 참사는 우리에게 커다란 교훈을 심어주었으며 이제 안전은 도민에게 가장 중요한 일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개최되는 대회는 도민의 안전불감증을 해소해 줄 수 있는 중요한 대회라 생각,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께서 계시기에 우리들은 좀 더 편안하고 안전한 삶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 이번 경연대회를 계기로 재난 그리고 재해에는 결코 안전지대가 있을 수 없음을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새롭게 새기고 특히 소방의 중요성에 대하여 새롭게 인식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준비했습니다. 전방 환자 발견! 현장 안전 확인!
환자 발견, 현장 안전 확인!
진입! 환자분, 환자분 괜찮으세요? 환자 의식 없어요?
의식 없음.
제세동기 적용해 주십시오.
제세동 적용하겠습니다.
환자 이물질 확인, 이물질 없어요?
이물 없음.
환자 호흡맥박 확인.
호흡맥박 확인.
네.
압박 중지!
압박 중지!
모두 리듬 분석.
물러나세요. 리듬 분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시작을 하겠습니다. 모두 물러나세요.
모두 물러나세요.
시작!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산소 십오 리터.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셋, 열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다섯.
둘, 셋, 넷, 다섯, 리듬 분석.
리듬 분석,
모두 물러나세요. 리듬 분석. 황사태 양호.
성분 확인, 튜브,
튜브.
이십일 시 확인, 탈 제거, ballooning,
탈 제거, ballooning,
티쇼트,
티셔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청진상 없습니다.
청진이 없습니다. 고정하십시오.